기후변화에 따른 환경재앙은 눈앞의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극단적 기상재난에 대응하기 위해 도래한 탄소 중립 시대. 지구촌 무한에너지원 수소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삼척시가 대한민국 최고의 수소 거점 도시로 거듭납니다. 무한 가능성으로 세상을 바꾸는 원소, 지구의 미래를 책임질 에너지, 수소. 초미세먼지의 99.9%를 제거해 달리는 공기청정기라 불리는 수소연료 전지차, 화재 진화, 인명구조를 위한 레스큐 드론, 수소 선박, 수소 모빌리티에 이르기까지 수소 산업은 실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수소 산업의 눈부신 발전과 첨단 기술을 선보인 2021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
수소는 안전한 에너지고 깨끗한 에너지다. 그리고 미래에 우리의 삶을 정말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에너지원이다.
수소 활용 범위는 더욱 확대되고 진화했습니다. 긴급 상황 시 전력 공급을 하는 재난구호형 수소 발전차, 무인 차량으로 미래 운송 시스템을 책임질 트레일러 드론, 열악한 주차 환경에서 활약할 도심형 초소형 모빌리티까지 수소 전기차의 대중화는 멀지 않았습니다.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은 수소 산업 선점에 나섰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소사회를 선도해서 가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중에서도 한국이 지금 먼저 한 발 앞서 나가는 단계란 말이죠. 100년까지 내다보는 국가의 에너지 전환 프로젝트다.
안전관리가 축적된 액화수소.
수소가 위험한 거는 사실 그 가스냐 액체냐의 문제보다 압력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액화를 하게 되면 압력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탱크가 노후된다고 깨져가지고 그 파편에 사람이 다치거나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안전성을 이제 보장할 수 있는 것이 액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글로벌 이슈가 된 수소 에너지.
But now we have come to a point where it is important to use green electricity to produce hydrogen for the industry, for transportation, for aviation, shipping.
앞장서 수소 산업에 뛰어든 독일의 경우 생산과 유통, 보관 등 전 산업 분야의 시스템 가동 중입니다. 지구의 미래를 이끌 친환경 에너지원. 수소의 힘으로 움직이는 세상.
She said, see the other ones, they're all polluting the world, but we're going with hydrogen. That makes it cleaner.
안전에 민감한 일본 역시 일찌감치 수소 사회로 접어든 상태.
高圧ガスで運ぶ、高圧ガス水素で運ぶというのはほとんど成り立ちません。で、そのために今おっしゃったように液化してタンカーで運ぶという考え方になってきます。
폭발적 성장세 속 앞다퉈 뛰어든 지구촌 수소 시장. 이제 대한민국 수소경제 활성화는 강원도 삼척시가 이끌어갑니다. 삼척시는 미래 수소경제를 선도할 액화수소에 초점을 맞춰 수도권, 충북권 등의 대규모 액화수소를 공급하는 거점으로서의 역할과 함께 동해안권 에너지, 자원벨트 거점 도시로 나아가기 위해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19년 수소 R&D 특화도시 조성사업 선정, 2020년 7월 액화수소 산업 규제자유특구 지정 등 액화수소 추출, 드론, 선박 등 실증을 통해 액화수소의 시설과 안전기준 마련은 물론이고 2021년 8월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된 수소 저장, 운송 클러스터 구축 사업은 2027년까지 안전성 시험센터 및 기업 입주 공간을 마련하고 호산항을 액화수소 공급의 거점 항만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모두가 꿈꾸는 미래, 건강한 수소 생태계. 삼척시의 에너지 비전은 친환경 수소로 특화된 도시입니다. 새로운 수소 혁신을 주도할 강력한 시작점이 될 삼척시는 수소경제 활성화와 탄소 중립 실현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세계 수소산업 선도도시로서의 새로운 도약, 신성장 산업 육성으로 수소 핵심 도시 삼척시가 앞장서겠습니다.